경고, 경고. 곧 추락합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안전에 유의하세요.
으아! 으아! 여기가 어디지? 온통 나무와 풀뿐이야. 저쪽에서 쿵쿵대는 소리가 들리는데 뭐가 있나?
이쪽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중생대로 온 것 같습니다.
아, 저게 뭐야? 엄청 크잖아.
파키케팔로사우루스라는 공룡으로 초식동물이기 때문에 위험하진 않으니 조용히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돼. 내가 공룡이 살던 시대로 온 거란 말이야.
지금 저기 숲을 뒤로 뭔가가 접근해오고 있습니다.
아, 뭐야? 몸집은 작은데 뭔가 무서워 보여.
벨로키랍토르라는 위험한 공룡입니다. 일단 뛰세요. 날카로운 발톱을 주의하세요.
으아, 같이 가! 벨로키랍토르 뒤에 또 다른 공룡이 쫓아오는 것 같은데.
티라노사우루스라는 육식동물입니다.
말도 안 돼. 책에서만 보던 티라노사우루스를 보게 되다니.
앞을 보세요. 트로오돈이라는 초식 공룡이 나타났습니다.
으아, 위험해!
트로오돈의 등에 올라타서 도망치십시오.
으아, 트로오돈과 같이 티라노에게 잡아먹히겠어. 뛰어내려야 해. 야, 무사해서 다행이야.
앞쪽에 이구아노돈이라는 공룡이 있습니다. 초식 공룡이라 안전합니다.
우와, 그럼 저기 목이 긴 공룡은 이름이 뭐야?
브라키오사우루스라는 초식 공룡입니다. 이 공룡 역시 안전합니다.
그럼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머리 위에 올라타 볼래. 우와, 엄청 높아. 신난다.
경고, 경고. 하늘에서 케찰코아틀루스가 날아옵니다. 커다란 익룡이니 조심하세요.
안 돼! 케찰코아틀루스에게 잡혀버렸어. 으아, 떨어진다!
케찰코아틀루스의 둥지인 것 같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세요.
이제 그만 쉬고 싶은데 저쪽 들판은 괜찮을까?
스테고사우루스는 초식 공룡이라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야, 드디어 쉬는구나. 이제 도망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
옆쪽에서 콤프소그나투스가 나옵니다. 작은 공룡이라 안전합니다.
우와, 지금까지 본 공룡들 중에 제일 작아.
<laughs> 콤프소그나투스를 따라가 볼래.
콤프소그나투스가 높은 절벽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우와, 절벽 위에서 보니 아까 지나온 것들이 다 보이잖아. 내가 이 많은 공룡을 보다니 주라기 세상은 정말 멋진 곳이야. 앞으로 영영 잊지 못할 것 같아.
경고, 경고, 곧 추락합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